이런 부분을 배꼽 중심으로 해서 이 길들을 열어주면 뱃살이 확실히 잘 빠집니다. 뱃살을 빼려면 먼저 가장 중요한 복부 배꼽 중심으로 내 윗배가 많이 나왔는지 아랫배가 많이 나왔는지 체크를 먼저 해보시면 됩니다. 윗배는 입력기관이에요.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입에서부터 배꼽 윗부분까지 가는 기능이 막혀 있는 거고, 배꼽 아랫부분 나가는 기능이에요. 숙변이 있다거나 가스가 차 있거나 이런 부분을 배꼽 중심으로 해서 이 길들을 열어주면 뱃살이 확실히 잘 빠집니다. 뱃살은 정말 빼기가 어렵습니다. 팔다리 사지는 빼기가 쉬운데 복부살은 가장 중앙 부분이에요. 중앙 부분이 뱃살이 잘 안 빠진 이유는 배꼽 중심으로 했을 때 골반 뼈와 위에 상체 허리 부분이 그 부분이 협착이 되는 거예요. 많이 굳어서도 그 부분이 긴장이 돼 있겠죠. 우리가 책상에 오래 앉아서 일을 본다거나 공부를 한다거나 그랬을 때 협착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배꼽 주변에 상체와 하체를 분리시키는 작업만 되면 뱃살은 잘 빠집니다. 에스테틱 편에서는 확실하게 관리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보여드릴 건데요. 빼기의 깊이가 보통 운동량이 한 10배 이상, 15만 잘해도 뱃살이 확실히 빠집니다. 지금부터 에스테틱 편 뱃살 빼기, 옆구리살 빼기 편 보여드릴게요. 유두에서 정중앙에 가슴골을 타고 가면 횡격막이 시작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이요. 자, 숨 들어 마셨다 내쉴게요. 이렇게 되면 이 자리를 먼저 찾아요. 찾아서 배꼽을 지나서 치골까지, 이 부분까지 이 길을 터줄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 크림을 이렇게 발라주고 테라핑거 잡고 꼭 들어 마셨다 내쉴게요. 후. 다시 들어 마셨다 후. 다시 들어 마셨다 후. 자, 들어 마셨다 후. 한 번 더 후. 다시 한 번 후. 다시 들어 마셨다 후. 한 번 더 후. 배꼽 아래에서 2cm 정도 후. 한 번 더 후. 자, 치골 안쪽까지 후. 다시 한 번 후. 다시. 자, 호흡 들어 마셨다 내쉴게요. 자, 복부 중앙을 포인트점 풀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깊게 내려갈 거예요.
한 번 더 깊게 후. 다시 깊게 후. 한 번만 더 갈게요. 자, 후. 자, 두 번째는 가슴골 정중앙에서 따라서 횡격막이라고 있어요. 횡격막은 절대로 직접 닿으면 안 되거든요. 이 부분을 손으로 감쌀 거예요. 그래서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횡격막에 이렇게 크림 발라놓고 횡격막에서 약 1cm 정도에서 들어 마셨다 후. 계속 내쉬세요. 네. 한 번 더 후. 반대쪽 이렇게 잡고 들어 마셨다 후. 한 번 더 들어 마셨다 후. 한 번 더 후. 복부살에서 횡격막이 너무 중요한데 횡격막 관리는 셀프 케어는 절대로 이렇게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전문가 케어입니다. 보시기만 하셔야 돼요. 자, 횡격막 이렇게 해서 높이를 낮췄어요. 자, 이번에는 골반과 복부를 연결하는 자리 근막이 미끈미끈하거든요. 이 부분에 포인트 크림을 발라주시고 이렇게 잡을 거예요. 처음에 좁게 들어 마셨다 후 하면서 배꼽 쪽으로 밀어줄 거예요. 근데 이렇게 깊게 안 가셔도 돼요. 처음에는 이렇게 잡을게요. 다시 한번 후. 반대쪽 들어갑니다. 자, 골반뼈와 함께 들어 마셨다 후. 그렇죠. 다시 후. 한 번 더 후. 들어 마셨다 후. 한 번 더 후. 자, 호흡 들어 마셨다 후. 다시 호흡 들어 마셨다 후. 좋아요.
자, 이번에는 배꼽 중심으로 도너츠를 만들 거예요. 전체 순환이 되는데 이렇게 시계의 방향으로 돌려줘야지만 효과가 있으세요. 장이 빠져나가는 길이 우리 인체에 장기가 그렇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호흡 들어 마셨다 후. 자, 편하게 돌려볼게요. 이렇게 후. 호흡은 편하게 하세요. 자, 조금 깊어요. 자, 원을 넓게 그렸다가 좁아지는 거예요. 다시 한번 후. 그렇죠. 한 번 더. 후. 이렇게 걸리는 부분을 쭉 호흡과 함께 빼주면 이런 게 이제 뱃살이 빠지는 거예요. 호흡 들어 마셨다 후. 다시 후. 다시 후. 아유, 소장이 너무 안 좋구나. 자, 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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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그렇죠. 잘했어요. 골반뼈와 복부라고 하면 앞쪽, 뒤쪽이 아니라 둘레 전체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옆구리도 복부로 봅니다. 그래서 이번 편은 뱃살 빼기에서 복부도 있지만 옆구리살도 같이 뺄 거예요. 너무 쉽게 빼는 방법이 배꼽 중심으로 해서 여기가 골반뼈예요. 살을 만지지 마시고 뼈를 만져보고 뼈에서 2cm 정도 딱 그 배꼽 위치라 보시면 돼요. 옆선에서 잡고 숨 들어 마셨다 내쉴게요. 후. 다시 들어 마셨다 후. 자, 포인트점 이렇게 잡아놓고요. 여기서 이제 썰어주는 거예요. 다시 후, 이렇게 후. 똑같이 그럼 5cm 위로 올라가서 옆선에서 배꼽 위에서 5cm 이 자리입니다. 이렇게 잡고 후. 다시 후. 후.
여기서 2cm 여기 썰었고, 그 다음에 5cm 지점에서 또 썰었는데 이걸 썰고 이렇게 내렸단 말이에요. 풀었어 여기를. 그런데 중요한 건 배꼽 중심을 했을 때 골반과 이걸 분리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5cm 지점에서 골반 뼈를 만져놓고 뼈 속으로 들어갈 거예요. 들어 마셨다 후 이렇게 골반 뼈가 여기 잡히거든요. 밖에 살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후 이렇게 얘가 풀려야 돼요. 얘가 이렇게 다시 후.